안녕하세요. 조경아입니다. 오늘 온종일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죠? 계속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지 밖에 조금만 나가 있어도 눈이나 코가 좀 따끔거리는 느낌 혹은 머리가 좀 띵하게 느껴지셨을 거예요. 일별로 살펴보면 어젯밤부터 오늘 오전까지가 미세먼지 농도 특히 좀 올라갔었고요. 시간대별로 조금 더 들여다봤더니 그래도 오늘 점심시간 이후로는 100마이크로그램 밑으로 쭉 내려왔습니다. 하지만 오늘 밤에서 또 내일 오전까지는 좀 공기가 탁할 수가 있겠고요. 내일은 북서쪽 고기압이 확장하기 때문에 낮 시간부터 공기의 흐름이 좀 빨라질 겁니다. 먼지를 머문 채로 공기가 가만히 있는 오늘보다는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주는 내일이 공기질은 한결 나아질 텐데요. 하지만 찬바람이 불면서 좀 쌀쌀할 수가 있어서 야외 활동하실 분들은 꼭 참고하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대체로 평년 수준, 서울이 영하 5도, 철원은 영하 11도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대부분 영상으로 올라서죠. 남부지방의 경우에도 영상 5도 안팎까지 오르기는 할 텐데 찬바람이 불면서 좀 쌀쌀하겠습니다. 네, 일요일 아침 서울의 기온은 영하 7도로 꽤 춥겠고요. 월요일 전국적으로 눈이 내리고 나면 화수도 반짝 춥겠습니다. 내일 상하이는 아주 좋은 날씨, 타이페이에는 바람이 좀 많이 불겠고요. 내일 로마에도 바람이 심하고 파리나 아테네 구름이 많겠습니다. 시카고나 토론토에는 내일부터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해서 며칠 정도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.